13번 원장 선생님이 예상컨대 시험에 나옵니다. 이번 시험에. 그치? X에 대한 방정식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. 얘들아, 이게 방정식인데 X에 대한 방정식인데 이 문제에서 X값을 구하래, K값을 구하래? K값 구하라지? 그 말은 곧 얘는 방정식을 풀어라가 아니라 이 방정식 형태로 되어 있는 미정계수 값을 구하는 거니까 반드시 그래프를 그리라는 거야. 그래프로 해결하라는 뜻이야. 다시 방정식이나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거기에서 방정식을 풀어라, 부등식을 풀어라가 아니라 그 방정식 또는 부등식에 포함되어 있는 미정계수 값을 구하거나 미정계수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는 100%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야. 어떻게? 자, 얘는 y, 얘는 k. 이렇게 해서 두 그래프를 그려서 서로 다른 두 실근, 그러면 어떻게 해? 두 교점을 가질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야. 그럼 우리는 이걸 그릴 수 있어야 돼. 그러면 얘를 어떻게 그릴 거냐면 절대값이 붙어 있잖아. 근데 x에 관한 식 전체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뭐를 y는 5의 x제곱 마이너스 25를 그린 뒤에 x축 아랫부분을 끌어올리면 된다고 그랬지? 다시 x에 관한 식 전체에, 즉 여기다 쓸게. Y는 5의 x제곱 마이너스 25의 절대값이 났잖아. 그러면 이렇게 x에 관한 식 전체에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 y는 5의 x제곱 마이너스 25를 그린 다음에 x축 아랫부분을 끌어올리면 된다고요. 그럼 이거 여러분 할 수 있잖아. 그래프 그려볼게. 이쪽으로 갈게요. 증가함수잖아. 그지? 원래 그래프는 5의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지수함수. 근데 y축의 방향으로 25만큼 내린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점근선이 이렇게 될 거라고. 마이너스 25. 점근선이 마이너스 25가 되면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. 그지? 이렇게 될 거라고. 그러면 x가 0일 때가 몇이야? x가 0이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24인 거지. 오케이. 됐어. 이 상태에서 뭐라고 했냐면 쟤를 x축 아랫부분을 끌어올리래. 키우자. 그러면 그 끌어올린 그래프는 얘를 끌어올리면 점근선을 먼저 이동시켜버릴게. 점근선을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? 25가 되겠지. 그지? 그리고 얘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. 끌어올리면. 그래서 요 그래프는 y는 5의 x제곱 마이너스 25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. 요 부분은. 그런데 끌어올린 얘 그래프는 y는 절대값 5의 x제곱 마이너스 25 이렇게 되는 거지. 잠깐만, 여기 들어오는지 좀 확인해 볼게. 화면에. 조금 잘렸네. 요 노란 그래프는 y는 절대값 5의 x제곱 마이너스 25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자, 그런데 그러면 y는 k와 이 그래프의 교점이 서로 두 개가 된대. 생각해봐. 얘는 당연히 이렇게 끌어올라가는 거겠지. 이렇게. 그치? 쭉 올라가는 거. 당연히. 자, 그러면 교점이 y는 k라는 건 x축에 평행한 직선인 거잖아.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개의 교점을 가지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여야 되냐 생각해보면 결국 어디서부터 k는 0보다 크고 25보다 작아야겠네. 그치? 0보다 크고 25보다 작아야 교점이 두 개씩 생기겠지. 그치? 25일 때는 얘가 만나지 않으니까 교점이 하나밖에 안 생길 거고. 그렇지?